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훈방송 뉴스캐스터 박종길입니다. 오늘은 우리 월남 참전 이 기간 다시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은 천구백육십사 년 칠월 십팔 일 월남 땅에 첫 발을 내디딘 이후 천구백칠십삼 년 삼월 이십삼 일 철수할 때까지를 우리는 월남 참전 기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월남 참전 기간에 대해서 전재수 여러분 의원, 아마 제가 보기에는 삼선 의원이고 도저히 당선될 수 없는 부산광역시에서 삼선을 한 전재수 의원, 더불어민주당으로 됐습니다. 열여덟 개 지역구 중에서 여러분 딱 한 석만 더불어민주당이 차지했다. 이 전재수 의원이 월남 참전 여러분들 예우에 관한 뭐 여기 뭐 이제 단체 설립 뭐 법률에 관한 일부 개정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공식 명칭은 참전 유공자 예우 및 단체 설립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을 내놨다. 그 타이틀이 여러분들 법률 개정안 타이틀이 뭐냐? 월남전 참전 기간을 종전, 그러니까 여러분들 칠십오 년 사월 삼십 일 자유 베트남이 패망을 하고 호치민이 월남을 통일한 여러분 계기가 된 종전 칠십오 년 사월 삼십 일로 해야 된다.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 법률안을 발의했다. 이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먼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자, 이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디비에스 동아방송이 추구하는 내용이 뭐냐? 이런 내용입니다. 현행법에서는 월남전 참전 인정 기간을, 그 참전 기간을 말하는 거예요. 참전 기간을 천구백육십사 년 칠월 십팔 일부터 천구백칠십삼 년 삼월 이십 일까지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뭐 이 약간 주제하고 맞으면서도 어긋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뭐냐 할 것 같으면, 이게 우리가 월남에 왜 갔느냐? 그러면 나라의 명령으로 갔다. 그러니까 나라의 명령이 뭐냐? 그 월남 참전의 세계 자유와 평화를 위해서, 어? 공산주의의 도미노 현상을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세계 자유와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갔다. 이게 저는 정의라고 저는 내리고 싶어요. 물론 이 분야에 대해서 우리 그 성남에 계시는 박형원 회장님이 많은 연구를 하고 계시고 저한테 많은 자료를 주시는데, 이 지금까지 월남전 참전 기간을 천구백육십사 년 칠월 십팔일부터 칠십삼 년 삼월 이십삼일까지로 규정을 하고 있다. 그래서 제가 월남전 이 참전에 대한 시대적인 정의가 도대체 뭐냐? 이 시대적인 정의, 이거를 좀 여러분께 말씀을 좀 올리려고 그러는데, 이게 뭐냐? 대한민국 국군 월남전 참전기간 이걸 철수일에서 종전일로 참전기간을 변경하겠다. 이게 지금 전재수 의원이 발의를 한 겁니다. 유월 십이일 날. 자, 천구백육십사 년 칠월 십팔일부터 천구백칠십삼 년 삼월 이십삼일, 뭐 우리가 흔히 이야기했을 때 팔 년 팔 개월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총 팔천육백오 일이 됩니다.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육십사 년 칠월 십팔일부터 천구백칠십삼 년 삼월 이십삼일까지를 보면 팔천육백오 일이 되는데, 이 전재수 의원이 지금 현재 참전 기간을 여러분들 변경하겠다, 이 개정법에 의하, 개정법에 따른다고 하면은 이게 이렇게 돼요. 천구백육십사 년 칠월 십팔일부터 철수일 칠십오 년 사월 삼십일까지를 하게 되면 여러분 십만 칠백십이 일이 됩니다. 자, 이게 팔천육백오 일이 되고 만 칠백십이 일이 됩니다. 정정합니다. 십만 아니에요. 만 칠백십이 일이 됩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상당히 늘어나잖아요. 그러면 전재수 의원이 왜 이것을 굳이나 고치려고 하는가? 왜 이것을 변경하려고 하는가? 이것을 이제 구체적으로 여러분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천구백칠십삼 년 삼월 이십삼일 철수를 함에 따라서 그 당시 한국군 사령부가 마지막으로 철수한 이후에 마치 현지를 탈출하지 못한 우리 교포와 대사관 직원 등을 고국으로 귀환시키기 위한 작전 수행에 참여한 군인들, 이거예요, 이거. 자, 삼월 이십삼일날 여러분들 우리 베트남전에 참전했던 모든 우리 장병들, 국군들이 돌아왔느냐? 아니에요.
자, 철군 이름 틀림없이 맞아. 그러면 왜 못 돌아왔느냐? 여기 지금 그 이유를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교포, 그 다음에 대사관 직원. 이 사람들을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고국으로 철수시키기 위해서 그 작전에 수행했던 군인들, 그 작전 수행에 참여했던 군인들은 이 법에 따른 참전 유공자의 적용 대상에 포함되어 두지 못하고 있어서 아, 이 사람들이 빠졌단 말이야. 아무리 여러분 완벽하게 해도 참 정말 어, 이게 완벽하지 못한 부분이 발견이 되잖아요. 이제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참전 유공자의 적용 대상에 포함되지 못하고 있어 이에 대한 문제 제기가 계속 일어나고 있다. 이 문제 제기를 해결하기 위해서 전재수 의원이 여러분들 어떻게 이것을 발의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 더우니까 저도 좀 물 한 컵을 좀 조금 하겠습니다. 뭐냐, 여러분들 뭐 이 살다 보면 말이지 하는 일이 꼬이고 잘 안 될 때가 많잖아요. 뭐 그럴 때는 이거 뭐 여러분 점집이라는 데 가잖아, 점집. 응? 또 이 정치인들이 여러분들 말이지 점집 아주 안 가는 것 같죠. 국회의원들 저 하시는 거 안 가는 것 같고 여러분 높은 분들 안 가는 것 같죠. 천만이에요. 만만입니다. 이분들이 참 이 선거라는 게 그래 굉장히 불안하거든요. 물론 완벽하게 상대 후보를 꺾을 수 있는 후보도 있지만은 그렇지 못하고 아슬아슬하게 국회의원 되는 사람도 많고 정치 시작하는 사람도 많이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주로 뭐 사모님이 됐거나 아니면 아주 친밀한 사람이 가서 물어보는데 내가 뭘 얘기하려고 그러느냐. 여러분 역술 있죠, 역술. 역학이라고 그러죠. 이걸 번역, 영어로 번역을 하면 뭐가 될까요? 영어로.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요 제목에, 요 제목에 지금 요거를 지금 예, 달아놨어요. 요 제목에 이 뭐를 달아놨느냐. 이게 지금 가끔 제가 이런 그 일이 벌어지는데, 예. 아, 여기 있네요. 예. 이 뭐냐? 요, 요, 요걸 찾아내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요거.
여러분, 점집을 뭐라는 영어로 change입니다. C H A N G E, change예요. 바꾼다? 뭐 여러분 팔자를 바꾼다. 어? 뭘 하면 뭐, 어? 내가 말이죠 상팔자가 된다. 이럴 때 이 점집을 change라고 그런다. 그래서 전재수 의원이 이제 이거를 시도를 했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렸고, 제가 늘 이야기하는 거, 아, 정말 이 더위를 이길 수 있고 방송하는데 박종희 힘이 되는 거 구독입니다. 구독, 좋아요, 뭐 알람 설정은 여러분들 편한 시간에 하셔도 됩니다. 예, 구독, 좋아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좀 꼭 좀 여러분 부탁을 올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내용이 뭐냐면 월남 참전 기간을, 월남 참전 기간을 천구백칠십삼 년 삼월 이십삼일 철수일이 아니라 자유월남이 패망한 종전일, 전쟁이 끝난 종전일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삼십일로 개정하는 것이 맞다. 저도 전재수 의원의 이 의견에 적극적으로 여러분 백 퍼센트 저도 동감을 느끼고 동의를 합니다. 자, 이제 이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이제 한 가지 꼭 간곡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지금 나라에서 여러분 뭐 주고 있어요? 예, 이 민생 활성화를 위한 민생지원금을 받잖아요. 어? 근데 뭐 이게 지금 이제 며칠 전부터 돼가지고 뭐 재래시장도 살아날 것이고 경기가 활성화될 것이고 제발 관광도 외국으로 가지 말고 국내 대한민국 관광을 해라. 뭐 이런 식의 지금 현재 이재명 대통령의 지금 방향이 설정이 되고 있잖아요. 저는 여기서 여러분께 이제 오늘 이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꼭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우리 베트남 파병의 시대적인 동의어는 뭘까요? 참 오늘 이 이제 방송에 제가 이제 이 포인트인데, 베트남 파병의 시대적인 동의어. 제가 그 여러분 육사칠삼 세대라고 하는 그 용어도 제가 직접 만들어냈습니다. 육사칠삼 세대다 우리는. 근데 베트남 파병 딱 생각하면 뭐가 생각해요? 자주국방을 완성시켰다. 자주국방. 자주, 우리가 북한보다 훨씬 뒤떨어져 있는 군사력, 훨씬 뒤떨어져 있던 여러분들 무기 문제, 이런 거를 베트남 파병으로 인해서 자주국방을 우리가 완성시켰을 뿐만 아니라 방위산업의 체계를 확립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누가? 우리가, 우리 월남 참전 노병들이.
두 번째 시대적인 동의어를 얘기한다면 베트남 특수, 뭐 우리가 가물해 가지고 현대건설하든 현대건설 또는 뭐 여러분 한진해 가지고 우리 기업들이 어마어마한 특수를 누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이야기할 때 한강의 기적이라고 하는 시대적인 동의어를 만들어냈다. 세 번째, 이렇게 자주국방과 방위산업의 체계를 확립하고 한강의 기적을 만들어내고 베트남 특수로 대한민국이 잘 사는 나라의 주춧돌을 만든 사람이 여러분 베트남 파병 용사들인데, 이걸로 인한 베트남 파병의 후유증이 말도 못하게 크다. 뭐냐, 이게 참전군인의 상처라고 저는 이야기합니다. 이거는요, 빛나는 훈장 가지고, 훈장 가지고도 도저히 갚을 수 없는 고통이 뭐냐, 고엽제 후유증이라고 하는 이런 말씀을 여러분께 꼭 제가 올리고 싶은 것입니다. 자, 이 고엽제 후유증, 이 문제는 정말 이재명 정부가 해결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지금 현재 왜 그러냐면은 이제 나이가 전부 많아요. 육이오 참전 선배님들이나 우리 월남 참전 노병들이 이제 살 날이 얼마 안 남았단 말이죠. 그러면 이 월남 참전 노병들이 여러분들 해결해야 될 삼 대 이 시대적인 사명이 있단 말이야. 시대적인 사명. 그게 뭐 첫째, 우리 봉급 가지고 대한민국 발전을 시킨 거, 포항제철이라든가 경부고속도로라든가 이런 국가기관 산업에 우리 돈이 들어갔다 그러면, 어? 또 미국과 같이 동일한 대접을 받았다고, 동일한 예우를 받았다고 하면, 대접을 받았다고 하면 정부가 우리 월급을 가지고 경제 발전에 쓴 거, 국가 발전에 쓴 거, 이거는 만시지탄 늦었지만 반드시 반환해야 된다. 어? 이건 사실은 내가 누구 수없이 얘기하는 이건 특별법하고도 상관이 없지만은 지금 세월이 흘러서 특별법이 필요하다고 하면 이십이 대 국회에서 반드시 월남 참전 미수령 봉급에 대한 특별법을 만들어서 이거는 이재명 정부에서 해결해야 된다. 두 번째, 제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참전, 이게 참전명예수당이에요. 참전명예수당. 이게 사십오만 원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완전히 어떤 경우냐 하면은 여러분, 우리와 똑같이 미국, 미국의 요청으로 우리가 베트남전에 참전했고, 이 미국 다음으로 여러분들 뭐야 전투부대를 보낸다는 유일하게 대한민국이란 말이지. 그 대한민국이 베트남 파병을 해서 한강의 기적을 일으켜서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되고 삼만 오천 달러가 됐다고 하면 뭐를 해야 돼? 아, 우리에게 뉴질랜드나 호주나 태국이나 필리핀이나 이런 나라들이 참전명예수당 이백만 원 받잖아요. 아, 이거 이백만 원 기준 최하야. 최하 이백만 원 기준선에서 참전 명예수당이 뭐 무슨 뭐, 뭐, 뭐 기초자치단체에서 얼마 주고 뭐 광역자치단체 뭐 이따 필요 없게 딱 단일화 해가지고 하나로 묶어서 이건 이백만 원 국제화 수준으로 반드시 지불해야 되고 이걸 해야 된다 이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 뭐예요?
이재명 정부가 어? 지원을 두텁게 한다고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독립유공자는 여러분들 삼 대까지 이 유족 승계가 돼. 어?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손자 쉽게 얘기해서 삼 대까지 돼. 근데 참전 유공자만 당대도 안 돼. 당사자가 여러분 사망하게 되면 모든 것이 끊어져. 이건 안 되는 거야, 이거는. 그래서 이거를 반드시 이재명 정부가 해결해야 될 삼 대 과제다. 그래서 권오을 장관 보고 지금 여야를 불문하고 참전 명예수당에 대해서 계속해서 질의하고 계속해서 시정을 하는 얘기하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알면서 못하는 거는 이거는 정치인들이 해야 될 일이 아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 결론이 뭐냐? 결론적으로 이 베트남 파병 참전 이 노병들에게 정말로 국가가 이제는 이들에게 노후 안정과 이들에게 복지 혜택을 꼭 제공해 줄 것을 강력히 요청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그 늘 우리 전우님들하고 같이 하는 게 이 정말 우리 그 같이 가는 사회, 그리고 함께하는 사회, 그리고 손잡고 미래를 같이 창조하는 그런 사회, 이걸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아주 어려운 부탁을 드리면 우리 자발적인 후원 계좌입니다. 우리은행 일공공이 다시 팔이구 다시 이삼공이삼팔. 한 번만 더 읽을게요. 제가 일공공이 다시 팔이구 다시 이삼공이삼팔 우리은행입니다. 여러분 도와주시면 열심히 여러분 은혜에 은공에 보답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전재수 의원이 월남 참전에 대한 이 기간, 다시 말하면 철수일 말고 종전일에 맞춰서 거기에 그 우리 대사관이라든가 우리 그 이 직원들을 말이지 안전하게 철수시키기 위해서 마지막까지 남았던 그런 우리 월남 참전 노병들이 국가유공자 혜택에서 제외돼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 기간을 연장하는데 적극적으로 제가 찬성을 보냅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합시다. 그리고 한 발 물러서서 항상 이해합시다. 그럼으로 해가지고 우리는 정말 인격체로 거듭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우리가 못 받은 보상, 우리가 나라 발전을 위해서 우리의 정말 이 순수한 봉급이 들어간 것이 있다고 하면, 거기에 충분한 자료가 데이터가 나온다고 하면 정부는 반드시 보상을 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서 월남 참전 기간을 철수일이 아니고 종전일로 개정하는데 적극 찬성을 하는 방송이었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